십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림은 백금 착화합물 가로부터 착화합물 나와 다를 단계적으로 합성하는 과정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엔 투 에이치 포라고 하는 게 들어가면서 엔 투가, 엔 투하고 에이치씨엘이 빠져나오면서 나를 만들게 되고 다시 암모니아가 결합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케이씨엘이 떨어져 나오는 거네 라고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착화합물에 대해서 몰수비로 결합이 되어 있는 비율을 보여준 건데 백금과 포타슘과 염소가 일 대 이 대 육의 비율로 결합을 하고 있는 게 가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럼 일단 포타슘은 우리가 어, 상대 이온으로서 결합을 하겠지라고 말해줄 수 있어야 되겠고요. 따라서 덕분에 상대 이온으로서는 우리가 두 개가 결합이 되어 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착화합물 가에 대한 화학식을 얘기해보자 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포타슘 양이온이 두 개예요. 그러면 그 안에 백금과 염소가 일 대 육으로 육 배짜리 착화합물을 만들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걸 얘기해줬던 셈이고요. 그럼 착이온에 대한 전하는 이 마이너스가 되겠죠. 플러스 일가짜리가 두 개가 있으니까요. 따라서 우리가 백금의 산화 상태라고 하는 것은 따라서 플러스 사라고 해주면 되겠고요. 여기다가 엔 투 에이치 포가 들어가면서 엔 투가 그대로 나오고 에이치씨엘도 빠져나왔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즉 씨엘 마이너스 두 개가 떨어져 나왔던 셈이 돼주겠죠. 그랬더니 포타슘이 두 개가 있다라고 하는 건 똑같은데 염소가 두 개가 떨어져 나왔으니까 백금의 씨엘에 우리가 네 개만큼 남아있겠구나 라고 바꿔줘야 되겠고, 이 말은 우리가 전체 이 마이너스라고 하는 착이온 전하는 달라질 건 없을 건데 바로 백금의 산화 상태라고 하는 것이 씨엘 마이너스가 두 개가 빠져나왔으므로 플러스 이의 산화 상태로 환원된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읽어줄 수 있겠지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에서는 암모니아가 두 개로 염소 이온이 두 개 줄면서 암모니아가 두 개로 늘어났다라고 하는 걸 보여준 거니까 그에 해당되는 화학식도 우리가 같은 방식으로 작성을 해줄 수가 있겠고요. 이제 여기에는 포타슘이 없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백금에 암모니아가 몇 개가 결합된 거니 라고 하면 암모니아가 두 개가 결합이 됐고요. 그리고 염소가 우리가 두 개가 결합이 됐지라고 한 겁니다. 자, 다음과 같은 우리가 바로 사비의 착화합물이다 라고 했을 때는 나와 다는 둘 다 평면 구조가 이루어지겠지라고 하는 겁니다. 자, 질문 가서 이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가에서는 엔 투 에이치 포하고 이 대 일의 몰비로 반응을 한 게 맞는 거니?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대 일의 몰비로 반응을 했다? 그 말이 무슨 말이지? 라고 하는 건데요. 왜냐면 위에서 우리가 염화이온, 즉 씨엘이 몇 개가 빠져나가니 라고 하면 씨엘이 우리가 두 개가 빠져나갔어요. 여섯 개에서 네 개로 두 개가 빠져나간 거죠. 그러면 두 개가 빠져나간다라고 하는 사실은 그러면 수소가 두 개가 빠져나간 거니까요. 그 두 개 빠져나가는 것에 대해서 맞춰서 얘기를 해주는 게 필요했겠죠. 그러면 일 몰이 반응하는 데 있어서 어, 엔 투 에이치 포하고 이 대 일로 반응할 거니? 라고 한 건데 어, 그렇겠죠. 왜냐하면 엔 투 에이치 포에서의 수소는 네 개였어요. 수소가 더 뭐 달라붙거나 이렇게 된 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수소가 똑같은 그 개수만큼 나가지려고 하면 그러면 우리가 바로 사 몰의 에이치씨엘이 나가줬어야 되겠고요. 사 몰의 에이치씨엘이 나가주려고 하면 가는 우리가 이 몰로 반응해줬어야 되겠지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역번은 맞다 라고 하는 양적 관계 그냥 화학식에서 해석해 보면 되겠고요. 니은번에서는 배위수가 나와 다 서로 같겠니라고 하는 건데 이 말은 맞는 말이죠. 나에서도 우리가 배위수는 사 배이었었고 다에서도 배위수는 사 배였었죠. 따라서 우리가 니은번은 맞더라. 디귿번 일 몰의 다가 용매에 녹게 되면 삼 몰의 이온으로 만들어질 거니 라고 했는데 여기에는 어떤 게 없는 거니 라고 하면 바로 상대 이온인 포타슘 양이온이 없죠. 따라서 우리가 해리가 안 돼요. 중성의 바로 착화합물은 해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일 몰 넣어주게 되면 그냥 일 몰이 되는 거지 이온이 되는 것도 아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답은 기역번, 니은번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간단하죠?